쌍방은 서로 유리한 입장을 차지하려고 안쓰러울 정도로 처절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다. 처음 팔 일의 예비접촉에서 유엔군 측은 동양의 풍습에서 황제와 승자의 자리를 의미하는 남면을 선점하였다. 반격에 나선 북한은 보드카와 맥주, 과일, 캔디 등의 응접 음식을 내놓았다. 이것은 승자의 아량으로 베푸는 하사품이라고 알아차린 미군 측 연락 장교단은 이를 거절하였다. 이틀 뒤인 십 일에 북한 측 지역인 개성 선죽교 부근 내봉장의 구십구 칸 한옥집에서 본회담이 열렸다. 양측은 예비회담에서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미군 측 대표가 탑승할 지프차에 백기를 게양한다고 합의한 바 있다. 그 합의대로 백기를 단 미군의 지프가 개성에 들어오고 있었다. 그런데 미군 대표단이 도착하자 마구 통과시키지 않고 일단 시간을 기다리게 하면서 기선을 제압했다. 잠시 후 깔끔한 제복을 입은 북한군 장병을 태운 트럭 세 대가 유엔군 대표단의 행렬을 개성 시내로 천천히 안내하였다. 북한이 준비한 미군 대표가 탈 지프차는 미군으로부터 노획한 더러운 차량이었다. 어떤 지프에는 유리창에 총알 자국과 혈흔이 그대로 남아있었다. 이것은 누가 보아도 항복하러 온 미군을 승자인 북한군이 회담장으로 안내하고 있는 광경이었다. 국내외 기자들도 자기의 눈을 의심하였다. 미군이 백기를 달고 조선인민군 뒤를 따라가고 있다. 약간 겁에 질린 유엔군 대표단은 각자 작은 손거울을 하나씩 호주머니에 넣고 있었다. 회담장이 적진인 개성이었기 때문에 안전보장을 장담할 수 없어서 여차하면 손거울로 유엔군 전투기에 신호를 보낼 참이었다. 회담장에서 미리 기다리고 있던 천시우롱 기자가 덩하에게 질문하였다. 미군이 백기를 달고 있는 것은 항복하러 오는 것입니까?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미군의 입장은 항복 대신하지요. 놀랍군요. 미군이 백기를 꽂고 들어오다니. 더 두고 보아야 할 것이요. 저들이 호락호락 항복할 자들은 아니니까요. 그러나 저들이 백기를 꽂았다는 것은 자기의 잘못을 인정한다는 말 아닙니까? 그건 사실이지요. 더 두고 보면 더 재미있는 장면들이 많이 포착될 것이요. 천시우롱은 미군이 지프차에 백기를 꽂고 입장하는 장면이며 미군에게서 뺏은 총탄 뚫린 지프에 태워 안내하는 장면이며 덩화의 대답 내용 등을 상세히 국내에 타전하였다. 중국 국내에서는 일제히 환호의 탄성이 울려 퍼졌다.
처음 칠월 팔일 쌍방이 파견한 연락관들의 예비회담에서 쌍방의 깃발 문제를 논의한 바 있다. 중국 측의 차이청원이 미국 측에 제의하였다. 붉은 색깔이 가장 선명한 색깔이니 쌍방은 각각 홍기를 꽂자고 했던 것이다. 그러나 미국 측 키니 대령은 이를 반대하고 남색으로 하자고 제의하였다. 왜냐하면 유엔군의 깃발이 파란 남색이기 때문이었다. 차이청원이 키니에게 말했다. 남색은 눈에 잘 띄지 않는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 공군과 포병은 남색 깃발만 보면 발포하도록 길들여져 있다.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하여 남색으로 표시하는 것은 피하자. 그러자 중국어 통역관 케네스 상사가 영어로 키니에게 통역한다. 키니가 말했다. 눈에 띄는 색깔로 표시하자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옳은 말이다. 가장 눈에 띄는 색깔은 홍색과 백색인데 그러면 쌍방이 다 차량에 백색기를 다는 것이 어떤가? 기왕 당신들이 홍색도 가장 눈에 띄는 색깔이라고 인정한다면 왜 백색을 선택하자는 것인가? 우리 측이 먼저 홍색을 달자고 건의하지 않았는가? 안 된다. 홍색은 당신들의 전용 색깔 아닌가? 태양도 붉은 색깔인데 태양이 우리들이 전용이란 말인가? 당신네들 공산당의 깃발은 모두 홍색 아닌가? 그렇지 않다. 당신들은 최소한의 인식마저 결여되어 있다. 우리의 당기는 금색의 도끼와 낫이 그려져 있고 국기에는 다섯 개의 금색별이 그려져 있다. 어떻게 모두 붉은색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어떻든 당신들은 상대를 강요하지 말라. 우리 쪽은 홍색을 택하겠다. 우리 측은 백색을 택하겠다. 이때 장충산 대자가 기다렸다는 듯이 즉시 말을 이었다. 좋다. 누구도 자기의 의견을 상대에게 강요하지 않기 위하여 내가 결론을 내리겠다. 우리 쪽은 홍기를 달고 당신 쪽은 백기를 달기로 하자. 그러자 한국어 통역관 언더우드 중위가 키니에게 통역한다. 키니는 엉겹결에 대답하였다. 좋다. 그런데 키니가 일시적으로 약간 머뭇거리는 몸짓을 하고 있을 때 장충산이 기회를 놓칠세라 말을 이었다. 이것은 쌍방이 원해서 선택한 자기 표시 색깔이다. 눈에도 잘 띄이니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이다. 만약 이 문제를 가지고 당신들이 다시 트집을 잡는다면 이는 당신들이 정전 담판을 깨뜨리려는 의미로 받아들이겠다.
그 자리에는 수많은 외신 기자들이 이러한 대화를 듣고 있었다. 제의를 했던 키니는 이치에 닿지 않은 것 같아 좀 머뭇거리기는 하였으나 하는 수 없이 협상 기록문에 서명하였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미군은 백기를 펄럭이며 회담장으로 들어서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나 백기를 드는 것이 항복을 의미한다는 것은 세계가 다 아는 상식이었다. 칠월 십삼일에는 미국 신문과 자유진영 신문에 일제히 미국 사령관이 미국 정부의 명령에 따라 백기를 걸고 적과 담판하였다. 미국이 건국한 지 백칠십오 년의 역사에서 처음 있는 일이다. 백기를 들고 적과 담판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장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다라고 게재하였다. 류제이는 뒤늦게 이런 사실을 알고 노발대발하였다. 그는 유엔군이 벽두에서부터 저자세를 취한다고 대표단을 엄하게 나무랐다. 첫날 회담장에 앉은 유엔군 측 대표단은 왠지 이상한 시선을 느꼈다. 키가 작은 남일 등 공산 측 대표단의 앉은 키가 더 높이 보였던 것이다. 북한이 유엔군 대표단 자리에 사 인치나 낮은 의자를 놓았던 것이다. 유엔군 측이 항의하고 의자를 바꿨을 때는 이미 내외신 기자가 높은 의자에 앉아 패자를 내려다보는 사진을 충분히 촬영한 후였다. 그 뒤로 양측은 우여곡절 끝에 회담 장소를 판문점으로 옮겼다. 회담 장소의 중립성이 문제화되자 미군은 구월 육일 회담 장소 이전을 북한 측에 제의한다. 북한 측이 새로운 장소로 널문리 주막마을을 제의하자 미군이 그 다음날 동의함으로써 회담 장소가 개성에서 널문리 마을로 옮겨지게 된다. 널문리는 당시 행정구역으로는 경기도 장단군 진서면 선정리와 개풍군 봉동면 발송리 사이에 걸쳐 있었다. 그리하여 최초의 회담은 도로변의 초가집 네 채가 있던 널문이라는 고장의 천막을 치고 정전회담을 하였다. 판문점이라는 이름은 널문이라는 고장 이름을 한자화한 것이다. 판문점은 당시 문산 개성을 잇는 일본 국도 언저리에 자리 잡은 보잘것없는 주막거리였다. 판문점으로 옮긴 뒤로도 회담은 일 년 구 개월이나 더 끌었다. 정전회담 본회의 백오십구 회를 비롯하여 총 칠백육십오 회에 이르는 각종 회의를 거쳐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에 가서야 정전협정에 양측이 서명을 한다.
협상은 오십일 년 칠월 십일에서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이 년이 넘은 칠백사십칠 일이나 걸렸고 전쟁 발발에서 셈치면 삼 년 일 개월이 걸린 것이다. 정전협정 의제는 얼핏 보기에 복잡한 성싶지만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한 것이었다. 북한 측의 요구는 아주 분명했다. 남북한의 분계선은 전쟁 이전, 즉 삼팔도선 분단 상태의 원상회복을 주장했다. 거기에 모든 외국 군대의 완전 철수와 포로들의 무조건 상호 교환이 포함되었다. 생각해보면 다 맞는 말이다. 만약 양측이 다 맞는 말이라고 인정한다면 휴전협정은 하루 이틀 만에 다 끝날 문제였다. 그러나 미국의 셈법은 복잡하였다. 미국은 삼팔선 분계를 반대하고 현 시점의 점유지역으로 분계선을 설정하자고 주장하였다. 그런데 정말 정전협정을 할 참이면 전혀 그럴 필요가 없는 일이었다. 정전이란 말 그대로 잠시 총 쏘는 것을 멈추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길어봤자 일주일, 더 길어봤자 일 개월을 넘길 수 없다. 그 안에 평화협정으로 바꾸던지 아니면 통일 방안이 도출되어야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현 점유지역으로 할 필요가 있는가? 어차피 곧 분계선은 아무런 의미도 없어지는데. 그러나 미군은 이번 정전협정 분계선을 영구 분할선으로 생각하고 있는 듯 했다. 그렇다면 이번 분계선 확정은 이 뒤로 몇십 년이 갈지 몇백 년이 갈지 모르는 일이다. 미국으로서는 남한을 군사기지화하여야만 아시아에서 중국과 소련을 견제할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다. 그렇다면 정전협상 도중에 일 미터라도 더 차지하려고 피비린내 나는 전투를 벌일 수밖에 없다. 그렇게 해서 눈뜨고 볼 수 없는 처절한 고지쟁탈전이 정전협상 기간 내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다. 외국 군대 철수 문제 역시 생각해보면 토론의 여지도 없는 것이다. 전쟁이 끝나면 당연히 철수하여야 하는 것은 국제상식에 해당한다. 중국은 처음부터 인민지원군을 완전 철수하려 계획하고 있었다. 그러나 미군은 처음부터 할 수만 있다면 영구 주둔을 생각하고 있었다. 포로 교환 문제도 원칙에 따라서 서로 전원을 교환하면 되는 것이다.
사십구 년 팔월 십이일 제네바 협정에도 포로는 적극적인 적대 행위가 종료된 후 지체 없이 석방하고 송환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미국도 물론 이 협정에 조인한 나라 중의 하나이다. 그러나 미국은 제네바 협정에서 제시된 원칙에서 벗어난 소위 포로의 자유교환을 주장하고 나섰다. 자신들이 조인한 제네바 협정에 대한 명백한 위반 행위였다. 미국의 가장 설득력 있는 무조건 교환 반대의 이유는 공산 측 포로는 많고 유엔군 측 포로는 적다는 것이었는데 그것이야말로 말이 안 된다. 어느 전쟁이고 양측의 포로수가 같을 수는 없는 것이다. 일단 원상복귀를 해주면 포로를 접수한 나라에서 인도적인 처리를 할 수는 있다. 더구나 뒤에 단행한 이승만의 반공포로 석방이라는 경천 동지알 사건은 포로 교환 자체를 전면적으로 부정한 폭거였다. 예상했던 대로 정전회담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한 국지적인 고지 쟁탈전은 전쟁 전 기간의 삼분의 이를 소모했다. 그러고도 회담 기간 중 전선의 변화는 기껏 중심 이십 킬로미터에 불과했다. 전투는 참으로 아무런 가치도 없는 소모전이었고 양측의 사상자는 한없이 늘어만 갔다. 희생자 수가 비례적으로 적은 미군만 보아도 무려 육만여 명이 휴전회담 와중에 희생당하였다. 지상군 작전이 정전회담의 조기 타결을 위해 소강 상태로 들어간 중에도 미 공군의 폭격은 가열되고 있었다. 미군의 포로 자유송환과 북한 측의 전원 송환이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을 때 미 공군은 북한 측에게 포로 처리 협상의 조기 타결을 유도하기 위하여 이른바 항공 압박 전략을 실시하여 평양, 수풍, 장진, 부전, 허천 수력발전소 등 주요 표적을 폭격하여 심대한 타격을 입히고 있었다. 그런데 남한 측의 주장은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다. 예컨대 제네바 협정을 무시한 미국 측의 포로 자유교환 주장의 근거는 북한군 포로 십일만 천칠백오십사 명 중 육만 오천 명, 또한 중국 지원군 포로 이만 칠백이십 명 중 오천 명만이 송환을 희망하고 나머지 이북 인민군의 절반 정도와 중국 지원군의 사분의 삼 이상이 자기 지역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희망한다는 것이었다. 그런데 이러한 미국 측의 주장은 전혀 객관적인 증거가 결핍되고 확인할 수도 없는 수치였다.
거제도 포로 수용소를 예로 들어 오십일 년 말부터 계속 터져나오기 시작한 포로들의 항의투쟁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미국 측이 중국 지원군과 북한 인민군 포로들에게 본국으로의 귀환 포기를 강요하는 심사를 지속적으로 벌리자 포로들이 격렬하게 저항하며 강압심사에 대한 반대투쟁을 시작하였다. 그 최초의 충돌이 오십이 년 이월 십팔일에 있었다. 포로들의 저항이 가장 격렬하게 벌어졌던 거제도 제육십이 포로 수용소에서 포로들이 미군의 강압적인 심사를 거부하자 미군이 발포하여 포로 칠십이 명이 사망하고 백사십 명이 부상당했으며 미군 측 한 명도 사망하고 삼십팔 명이 부상을 당한다. 그런가 하면 동 삼월 십삼일에는 한국군 경비대에 의하여 포로 열두 명이 죽고 이십육 명이 부상을 당하였다. 제네바 협정을 무시한 미국 측의 계속적인 살상 등 잔혹행위에 격분한 거제도 제칠십육 포로 수용소 포로들이 동 오월 칠일에 수용소 소장 도드 준장을 납치하여 인질로 잡고 식량, 피복, 약품, 기타 물품을 보급해 줄 것과 포로 송환을 위한 어떠한 형태의 강압적인 심사도 하지 말 것, 그리고 그동안의 잔악 행위 등에 대한 시한과 사과를 요구하였다. 결국 도드 준장의 잔악행위 인정이 있고 나서야 겨우 석방되었다. 그런데 미군은 도드 준장을 포로수용소 소장에서 해임한 이후에도 포로에 대한 강압심사를 재개하는 한편 잔악행위도 계속하고 있었다. 포로들은 거기에 대하여 강력하게 거부하고 반대투쟁을 벌였다. 이에 유월 십삼일 또다시 거제도 제칠십육 수용소에서 미군의 총격에 의한 포로 삼십팔 명 사망, 백구십오 명 부상이라는 불상사가 일어났다. 동 시월 일일에는 중국 지원군 포로 수용소에서 오십육 명이 살해되고 백이십여 명이 부상당하는 사건이 발생하였다. 십이월 사일에는 봉암도 수용소 거제도의 남단 해상에서도 포로 팔십칠 명이 살해되고 백십오 명이 부상을 당하였다. 이처럼 미군의 포로 자유교환의 주장은 포로들의 자유의사라는 미국 측의 주장과는 달리 미군의 회유와 협박에 의한 것일 뿐 포로들의 자유의사와는 별 관계없는 일종의 미국 측의 휴전회담 지역작전에 불과하였다.
난항을 거듭하던 휴전회담은 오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미군 측 대표들의 일방적인 회담장 퇴장으로 말미암아 일 차 결렬되고 말았다. 회담이 결렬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미군은 북한에 대하여 맹폭을 가하여 겨우 복구된 발전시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파괴해버렸다. 동시에 북한의 강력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지배하고 있는 유엔을 앞세워 오십이 년 십이월 삼일 미국이 내세운 포로 자유교환을 요지로 하는 유엔 결의안이란 것을 채택하게 되었다. 미국의 작간으로 지지부진하게 된 정전회담에 대하여 미국의 동맹국마저도 북한을 옹호하며 제네바 협정에 의한 정전회담 재개를 미국에 강력히 요구하였다. 미국의 국내 여론 역시 조속한 정전협정 체결을 요구하는 쪽으로 기울었다. 이런 와중에 오십이 년 미 대통령 선거에서 한국전쟁의 조속한 휴전을 공약으로 내건 아이젠하워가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다. 이에 당황한 이승만은 갖은 관제 데모를 조작하여 북진 무력통일을 주장하고 어떠한 평화적 협상도 거절하였다. 그러나 이승만의 부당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아이젠하워 정부는 북한과 휴전회담을 재개하였다. 미국은 국내적인 압력에 쫓기면서도 보다 유리한 조건에서 휴전협정을 타결하기 위하여 북한 지역에 대한 미 공군의 폭격을 강화하고 중국에 대하여는 원폭 투하라는 카드를 만지작거리며 으름장을 놓았다. 이러한 미국의 위협과 오랜 전쟁 수행으로 야기되는 제반 상황들에 시달려온 북한은 갖은 난관에 부딪혀 있던 포로 교환 문제를 미국 측의 제안으로 수용함으로써 정전회담은 타결 직전에 이르게 되었다. 이에 다급해진 이승만은 반공포로 석방이라는 대형 사고를 치고 만다. 오십삼 년 유월 십팔일부터 십구일의 이틀 사이에 거제리 수용소, 가야리 수용소, 광주 수용소 등 총 팔 개 수용소에서 이만 칠천삼백팔십팔 명을 탈출시켜버리고 만다. 그들은 대부분 지방 주민들과 섞여버리고 한국 경찰이 비호하고 있었기 때문에 포로들의 행방은 일시에 묘연해져 버리고 만다. 이는 반공포로 석방의 며칠 전 국군이 중국 지원군의 유월 공세로 금성지역의 일부분을 빼앗긴 데 대한 충격을 희석하려는 의도도 있었다. 이로써 회담장은 발칵 뒤집히고 모든 회담이 결렬되면서 전선은 다시 긴장 상태로 접어들고 마침내 중국의 칠월 공세라는 더 큰 비극을 초래한다.
칠월 공세로 인하여 국군 측은 약 이만 사천 명 사망, 약 사천 명의 포로가 발생한다. 이들 포로들은 휴전 이후 포로 교환 과정에서도 노예로 취급되어 돌아오지 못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총면적 백구십이 킬로미터의 금성 돌출부를 인민지원군에게 완전히 빼앗기고 만다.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정전회담이 개시된 후부터 한국전쟁은 세계 전쟁 사상 처음 보는 소위 제한공격이라는 전법을 채택하게 되었으니 이는 쌍방이 함께 휴전의 성립을 희망하며 서로 관망하는 태도를 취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번의 전투는 다만 진격을 감행하지 않은 것뿐이지 거의 고정된 전선에서의 근거리 고지 쟁탈전은 더없이 치열하였으니 한 능선 한 고지에서 퇴각과 탈환을 이십여 해 이상 거듭하는 것이 보통이었다.